식품백억에서 예치금 충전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예치금 충전은 마이페이지에서 가능하며 메인 화면에서 바로 이동도 가능합니다. 마이페이지 상단은 대시보드로 전체적인 상태를 확인할 수 있으며 아래로 스크롤하면 충전 금액을 입력할 수 있는 필드가 있습니다. 간단하게 버튼을 눌러 금액을 입력할 수도 있고 직접 입력도 가능합니다. 단 예치금은 10,000원 이상부터 충전 신청해주세요. 충전 신청 버튼을 누르면 신청이 완료됩니다. 신청한 금액은 당일 안내된 계좌로 입금하시면 빠르게 확인하여 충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치금 내역과 현황을 확인하시려면 마이페이지의 예치금 내역 충전 탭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예치금을 출금 신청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번에도 마이페이지로 이동하여 예치금 인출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인출 금액과 인출 사유를 기입한 후 신청 버튼을 눌러주세요. 인출 처리는 화요일과 목요일 기준으로 순차적으로 처리되니 이 점 유의 부탁드려요. 상품 주문에 앞서 상품을 소싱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상품 소싱은 쇼핑몰 장바구니와 비슷하지만 약간 개념이 다릅니다. 판매하고자 하는 상품을 소싱하기 버튼을 누르면 소싱 리스트에 저장됩니다. 마이페이지의 소싱 리스트에는 저장된 소싱 상품과 상태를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옵션 코드나 기타 정보를 빠르게 확인하기 위해 꼭 내 상품들은 소싱 리스트에 넣어두면 좋겠죠? 대량 엑셀 주문 방법을 먼저 알려드릴게요. 메인에서 바로 이동하는 방법도 있고 마이페이지에서 엑셀 주문 탭으로 이동도 가능합니다. 아래로 스크롤 해보면 주문서 양식을 다운받을 수 있고 양식에 맞추어 주문서를 작성한 후 주문서를 업로드 해주면 됩니다. 주문서를 작성하는 방법은 뒤에 자세하게 설명드릴게요. 업로드된 주문서는 옵션별 주문한 수량과 금액이 산정되니 주문 완료 전 꼭 한번 확인 부탁드리며 검토 완료 체크 후 최종적으로 주문 완료 클릭 시 완료됩니다. 마이페이지의 주문 내역에서 주문한 발주서를 다운받을 수 있으며 자동으로 고유 주문번호가 생성됩니다. 혹여나 잘 못 주문했다면 관리자에서 확인 전까지 주문 취소도 가능합니다. 후에 관리자에서 송장 업로드 시 송장 엑셀 파일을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대량 엑셀 주문을 위해 엑셀 파일 작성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위에 주의사항 필독 부탁드리며 임의로 열과 행을 삭제하거나 양식을 변경하면 오류가 날 수 있습니다. 주문은 6행부터 기입이 가능하며 노란색 열은 비필수 영역, 녹색 열은 주문하는데 필수값입니다. 1. 고객사 주문번호 비필수이며 사방넷 등 수집 프로그램에 주문번호가 있다면 기입해 주시면 됩니다. 2. 구분 옵션명 비필수이며 구분 편의를 위해 판매하고 있는 옵션명을 기입해 주세요. 3. 상품 옵션 코드 필수 값이며 주문을 위해 상품을 구분하는 값입니다. 제품 상세에서 복사하여 넣을 수 있는 코드 값입니다. 4. 수량. 수량은 꼭 한 개로 기입해 주셔야 하며 수량이 두 개인 경우 한 개씩 두 줄로 기입해 주세요. 이는 합포장이 불가능한 경우 각각 다른 송장 번호가 기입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배송정보 F에서 L열은 구매자, 수취인, 배송정보를 올바르게 입력해 주시면 기입 완료됩니다. 팁으로 옵션 이름별 정렬하면 옵션 코드 기입 시 정리를 용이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CS 신청 및 확인하는 방법을 안내드릴게요. 먼저 고객센터 CS 문의로 이동해주세요. 리스트 하단에 문의하기 버튼이 있습니다. 버튼을 눌러주면 문의 양식창으로 이동됩니다. 내용에 따라 문의 유형을 먼저 선택해주세요. 물건의 품질이 좋지 못하여 환불하게 되는 경우를 가정하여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발주를 넣으면 옵션별 주문번호가 생성되는데 그 주문번호와 제목을 입력해주세요. 그리고 양식에 맞추어 문의 내용을 입력하고 환불의 경우 꼭 확인 가능한 이미지들을 첨부해야 처리가 가능합니다. 혹여나 한 문의에 2개 이상의 CS건이 있다면 양식을 복사하여 추가로 입력하고 추가 첨부 이미지도 넣어주시면 됩니다. 문의하기 버튼을 누르면 문의가 완료되며 CS는 순차적으로 서둘러 확인하여 답변 드리겠습니다. 답변이 완료되면 현황에서 확인 가능하고 리스트를 누르면 문의에 대한 답변 및 처리 방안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